며칠 후 수술을 위해 병원을 찾은 어머니. 오늘은 친딸이 함께 했는데요. 잔뜩 긴장한 모습입니다. 정확한 진단을 위해 혈액 검사와 엑스레이 등 정밀 검사에 들어갔는데요. 과연 어머니의 무릎 상태는 괜찮은 걸까요?
우리 어머님 같은 경우는 다행히도 다리 엑스레이상에서 다리가 좀 그렇게 많이 휘지는 않으셨는데 오른쪽만 조금 더 많이 휘면서 안쪽만 관절염이 좀 심하세요. 어머니 같은 경우는 이제 인공관절 중에서도 우리가 부분만 하는 인공관절 부분 치환술을 오른쪽만 하게 되면 아주 좋으실 것 같고요. 다음으로 고민해야 될 게 허리인데요. 허리가 이제 많이 휘어 있거든요. 그래서 측만증과 동반된 협착증이 같이 동반돼 있어서 이 증상하고 상태에 따라서 어떤 치료를 할지 좀 고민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긴장하고 계실 어머니를 만나러 가는 양쌤.
어머니, 아유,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laughs> 아이고, 검사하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몸 상태는 어떠세요? 좀 긴장됐죠? 좀 약간 뭐 병원 오니까 좀 떨리기도 하고.
예, 그렇죠. 예, 떨리기도 하고.
아이고, 오신다고 고생 많으셨어요, 이제.
예.
다리가 많이 휘어 있진 않으세요.
수술이라는 단어 앞에선 누구나 두렵기 마찬가지일 텐데요.
부분적으로 하는 인공관절 부분 치환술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어머니 골밀도도 그렇게 나쁘지 않으셔서 뼈 부분
양쌤은 그 마음을 누구보다 잘 안답니다.
하시게 될 거고요. 또 어머니한테 제가 아들이 또 무슨 뭐 위험한 수술을 권하겠어요?
어머.
절대 안 하지. <laughs> 네.
예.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네.
네, 수고하세요.
네, 쉬세요. 네. <laughs>
양쌤 덕분에 수술 걱정은 덜었지만 여전히 마음이 편치 않은 어머니.
긴장해서 그런지 힘도 없으셔, 식사하시는데. <laughs>
못 먹겠다.
좀 더 먹어.
아, 안 넘어가, 못 먹어.
아니, 좀.
아, 싫어. 아니, 네. 안 넘어가.
이제 수술도 부담스럽고 또 여러 가지 아버지도 또 계속 모시고 계시다가 떨어뜨려 놓으시니까 그게 굉장히 힘드신가 봐요.
많이 걱정되죠. 보지도 못하고, 근데 이제 식사나 잘 하시나 계속 내가 돌보다가 이제 소변도 그렇고 대변도 그렇고 다 보는 것이 걱정되고 못 본 게 더 안쓰럽고.
치료 잘 받고 가면 아빠 또 모시고 잘 지내면 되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고. 목소리만.
항상 본인보다 남편 걱정이 먼저였던 어머니. 마음이 무거운 어머니를 위해 딸이 요양원에 계신 아버지께 전화를 겁니다.
여보세요? 네, 나요. 예?
여보세요?
예. 나이 말아, 목소리 잊어버렸어?
네.
예, 화장실은?
화장실?
예.
한 번 갔어. 수술했어?
엄마, <laughs> 이제 수술 내일 하려고. 이제 알아들었어?
예?
내일 수술하려고 그래, 내일. 그래요.
치료 잘해요.
그래요, 그래. 저 치료 잘 할게. 자기도 잘 있어, 예? 아이고, 목소리가 순한 게 좀 낫네.
통화하니까 좀 웃음이 나?
응. 아이고.
아까 눈물 나더만.
다음 날 드디어 수술이 진행됐습니다. 아들의 마음으로 성심성의껏 수술에 임하는 양쌤. 일주일 후 협착증이 심한 허리도 치료에 나섰는데요. 신경외과 전문의의 심도 있는 시술이 진행됐습니다.
우리 신현이 어머님 수술 아주 잘 됐습니다. 그래서 우리 어머님 조금 더 용기 내시고 이제 앞으로는 아프지 않게 우리 아버님도 병간호 잘 하시고 우리 어머님도 몸 관리, 건강 관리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서로를 위해 모든 것을 내어주었던 부부.
아이고, 일주일 내내 깨끗하고.
어머니, 이제 하루빨리 건강 회복하셔서 아버님과 더 즐거운 시간 보내시길 바랄게요. 웃는 모습이 마냥 예쁜 우리 신현녀 어머니. 항상 파이팅입니다.